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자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서 랭킹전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랭킹전을 좀 별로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플래티넘인데 하다 보니까 랭킹이 별로 높지가 않아서 그런가 에이아이가 좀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 실력이 과연 어느 정도가 되는지 랭킹전 한번 달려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오, 오랜만에 하는데 랭킹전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다 유저가 잡히네요. 자, 플래티넘 여덟 명과 함께 달리면서 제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게요. 어우, 이게 이게 카트가 이게 몸싸움이 엄청 치열해서 무조건 초반 조심. 오, 오, 한 명 떨어졌고요. 나이스. 우리 팀이었나? 아닌가? 이 러쉬 플러스의 문제점, 몸싸움 잘못하면 그냥 끝납니다. 예. 차가 그냥 답이 없어져요. 오, 일 등 잘해. 이게 플래티넘의 수준인가. 오, 팀 일 등 타라. 아, 까비. 오, 나이스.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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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같이 갈 뻔했다. 좋아, 좋아, 좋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편하게, 편하게. 아우, 뭐야 이것들 언제 왔어? 좋아, 그래도 일, 이, 삼, 일, 삼 드래프트 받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실수했죠? 좋아요. 일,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나이스. 오, 팀 부스터 많은 거 보소. 먼저 가고 싶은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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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싸움이 이게 안 돼. 막 차끼리 뭔가 막 뒤엉킨다 해야 되나 이게? 오, 잘 달리는데? 자, 뒤에서 다비드 안경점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안경집 점주인가봐. 어, 질 수 없지. 그렇지. 치열한 일, 이 싸움. 이, 어, 실수하면 안 돼. 아, 드래프트. 우리 팀 날려버렸고요. 오, 오케이. 안전운전 하자고 우리 서로. 좋았어. 이대로 가면 이대로 쭉. 그렇지. 와, 치열하다. 야, 이 구간도 되게 치열하네요. 야, 플래티넘 유저들도 굉장히 치열하군요. 와, 다 잘한다. 나보다 차도 안 좋은데 되게 잘 달린다 진짜. 이어서 한번 계속 달려보면서 제가 어느 정도 티어에 갔을 때 좀 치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한계를 보여줄게.
아니, 맵이 좀 에반데. 갑시다. 처음에 커팅하면서 부스터 모으다가도 잘못 박으면 진짜 큰일 나가지고. 그렇지. 일단 일단 치고 나왔어. 이 맵은 드래프트를 받을 수 있는 맵이라.
부터 보고. 와, 이거 봐. 막 치고 올라오는 거 봐. 아, 이거 봐. 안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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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큰일 났다. 아, 사고 한 번 나면 끝이야 진짜. 이, 이, 차, 이 게임은. 아, 망했는데? 아, 진짜 일 등이야. 아, 플래티넘인가? 내 수준은 플래티넘이었던 건가? 아, 나 정말. 자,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게 시간대가 달라서 그런가 유저가 많이 있네요. 어, 그냥 어, 조심하게 어, 사고 내지 말고 이렇게 써볼까? 초반에 다 막 드리프트 뽑으면서 달려가기 때문에 사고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실력 싸움. 아! 호호! <laughs> 오케이. 이상한 건 보여주고, 이상한 것만 해줘야 돼, 이런 거. 오우! 큰일 뻔했다. 자, 이 정도 거리면은 드리프트 받으면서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팀딜. 아, 팀딜. 튀어. 오케이, 부스터 많고. 아, 나 버렸다. 아, 좋아, 일, 이, 삼 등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잘 달리고 있고. 이건 뭐 이겼지. 퍼펙트, 퍼펙트 안 되겠구나, 우리 재용이 때문에. 와, 일 등 빠르다. 일 등 잘 달린다. 아야야. 아야야야. 아야야야. 어, 일 등을, 일 등이 지금 팔 등 따라잡았고요. 저 팔 등은 도대체 어떻게 플래티넘 있는 거지? 자, 저도 따라잡았습니다. 팔 등. 오케이. 부스터가 많이 남네, 이 맵이. 아, 일 등이랑 한 거의 삼 초 차이 나는데요? 저런 분들이 이제 저처럼 랭킹전 많이 안 하고 이제 좀 실력을 숨기고 있는 찐 고수들. 사실 이 플래티넘도 누구나 그냥 오래 하면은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달려보도록 하죠. 갑시다. 어, 제가 예전에 할 때는 에이아이가 너무 많아서 좀 되게 하기 싫었는데 에이아이가 거의 없네요, 이제. 이제 다들 플래티넘까지 좀 많이 올라오셨나봐요. 이제 좀 할만하겠구만. 어, 뭐야. 사고 조심. 밀지마.
어, 부럽다. 드래프트 받고. 오, 어, 치열해. 어, 플레, 플레를 다 잘하는구나. 일단 이번 판 뭔가 굉장히 치열할 것 같으니까 좀 빡세게 달리겠습니다. 아! 그! 어, 음, 사실 대충 달리고 있었고요. 그렇지, 드래프트 일 등 하자. 내가 일 등 해야 된다 이거. 드래프트 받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최대한 드래프트 안 주면서 가야 됩니다 이제. 아, 괜히 했다. 아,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그렇지, 그렇지. 격차 벌렸죠? 아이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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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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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씨. 안돼! 아, 이거 자꾸 왜 박지? 아, 나 큰일 났네. 어휴, thank you. 자, 드래프트 다시 한번. 드래프트로 역전 가야 됩니다, 이거. 아, 드래프트 받으려고 따라가다가, 아, 실수. 아, 치열하네, 여기도. 아, 재밌네. 아, 랭킹전 재밌네요. 치열하고. 뭐, 핑계 하나 대자면 말하면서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네. 뭐 가보도록 하죠. 오토바이 가면 되겠네. <laughs> 오토바이 띠용. 갑시다. 아, 아, 아. 어휴, 치열해. 어우. 양 써주고. 호짜! 오케이. 아, 앞에 있으면 내가 한번 막는 건데, 이거. 뭐야? 왜, 왜 옆으로 가? 랑현이 좀 잘 달릴 것 같은데? 랑현이와 나의 싸움이다, 이거. 어? 그렇지. 랑현이 잘 가고. 오, 이걸, 이걸 잘하는데? 아, 잘 달리네. 고수인데? 자, 한번 따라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튼의 힘을 보여주지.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면 진다.
몇 분 뒤.
한 번만, 한 번만 실수해줘. 한 번만요.
아, 드리프트가 안 들어가요. 아, 큰일났네. 아, 잘 달리네. 자, 자, 드리프트, 아, 진짜 아깝네. 아, 잘하네. 와, 이게 진짜 하다 보면 꼭 한 명씩은 좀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아, 아깝다 진짜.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정말 오랜만에 랭킹전을 한번 달려봤는데요. 솔직히 좀 에이아이가 많이 잡힐까봐 걱정을 하면서 컨텐츠를 찍었는데 생각보다 유저들이 많이 잡혀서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제 실력은 솔직히 뭐 플래티넘을 넘어서서 조금 더 높은 티어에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플래티넘에도 잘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어, 그분들 빨리 자기 티어 찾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 제 티어의 끝은 어딘지를 한번 찾아보는 컨텐츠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중국 서버의 랭킹전과 한국 서버의 랭킹전에 과연 얼마나 실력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두 모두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